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끔 사람들을 살펴보면은 정말 악한 자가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 악하게 될 때에는 그만한 사정이 있겠지라고 생각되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지도 모릅니다. 알고 보면 세상엔 악한 사람은 하나도 없다. 이 말이 정말일까요? 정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성경은 악한 자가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의인과 악인을 철저하게 구분짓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을 철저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알고 보면 악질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사실은 이런 악질의 배후에는 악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악한 자가 누구일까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그 악한 자를 가리켜서 마귀라고 합니다. 마귀 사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도 이런 부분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악의 배후에는 악한 자, 마귀 사탄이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해마다 부림절이 되면 부림절 기념 행사로 회당에 모입니다. 그리고 에스더서를 공적으로 낭독합니다. 에스더서를 쭉 낭독을 합니다. 그러다가 하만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오기만 하면은 일제히 발을 구르면서 그의 이름이 지워질지어다, 그의 이름이 지워질지어다 라고 복창을 합니다. 왜 이렇게 유대인들이 하만에게 적개심을 드러냅니까? 에스더서 삼 장 육 절 때문입니다. 그들이 모르드개의 백성을 하만에게 알려주었으므로 그가 모르드개에게만 손을 대는 것을 수치로 여기고 아하수에로의 전 왕국에 두루 있던 모든 유대인, 곧 모르드개의 백성을 멸하고자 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만이 시도한 것이 무엇입니까? 유대인 민족을 유대민족 말살 정책입니다. 훗날 역사에서 비슷한 정책을 추진했던 사람이 히틀러죠. 유대인 육백만 명을 가스실에서 학살했습니다. 이것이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악한 사람들이지요. 죄 없는 사람들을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죽인다고 하는 것은 악한 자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히틀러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 독재 정치를 하는 지도자들이 그런 행태가 있습니다.
모두 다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말할 수 없는 독재의 악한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악한 사람들의 배후에는 그 악한 자인 마귀의 무서운 세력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만의 정체를 공부하면서 이 사람의 배후에 있었던 사탄의 정체를 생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만은 한민족을 모두 죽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교수대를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타인을 짓밟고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정책을 펴내는 사람. 그래서 교수대까지 만들었습니다. 왕과 국민들을 속이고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자신이 만든 법안을 만들어서 왕에게 상정하여 그 교수대에 그 모르드개를 달리게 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바로 하만입니다. 지금도 이런 하만 같은 사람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나라에 정치하는 사람들 중에 있을까요? 있을 것 같습니다. 곳곳에 하만이 숨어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숨어 있습니다. 드러내놓지 않아서 그렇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틈틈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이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에스더서 삼 장에서 하만의 정체를 샅샅이 살펴봐야 됩니다. 하만은 왜 교수대 법안을 만들어 발의를 했던 것일까요? 왕의 재가만 받기만 하면 그는 그 교수대에 누구를 매달리려고 했던 것일까요? 왜 그 교수대의 법안 상정을 하려고 했던 것일까요? 이 정체를 밝히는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 주변의 악한 자를 구별하는 지혜를 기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은 첫 번째, 하만의 조상이 누구인가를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삼 장 일 절 말씀에 이 일들 뒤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높이고 그를 승진시켜 그의 자리를 자기와 함께한 모든 통치자들의 자리보다 위에 두니라 라고 했습니다. 어디 출신입니까? 아각 사람. 아각. 이 일은 사무엘상 십오 장 팔 절을 보면 나옵니다. 아말렉 족속의 왕 아각을 산채로 사로잡으며 칼날로 그 온 백성을 진멸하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도 잦은 싸움을 벌인 대적 가운데 하나가 아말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각은 아말렉 사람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왕에게 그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개인적인 욕망 혹은 여러 가지 섞여진 동기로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장면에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이죠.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거다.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거다.
그만큼 아말렉에 대해서 하나님 자신도 남겨두면 안 되겠다 생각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적으로 성경에 규정된 특이한 종족이 바로 아말렉 종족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 이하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 처음으로 전쟁을 하는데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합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깁니까? 모세의 기도 때문에 이깁니다. 흔히 우리는 이 장면을 중보기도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고 모세는 산에서 아론과 훌과 함께 여호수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승리한 다음에 모세가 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를 가리켜서 그 승리를 기리기 위해서 쌓았던 제단에 이름을 붙이죠. 뭐라고 붙입니까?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우리의 깃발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자이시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는 그가 이르기를 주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고 주께서 맹세하셨도다 하셨기 때문이더라. 자, 하나님이 누구와 싸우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겠다고 선언하신 종족이 바로 아말렉 족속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밝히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 백성의 이 기이한 인연 그리고 갈등의 역사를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길에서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그가 길에서 너를 만나 네가 약하고 네가 약하고 피곤할 때 네 뒤를 치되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행진하는 동안에 끈질기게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던 종족이 아말렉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할 때 어떤 식으로 했습니까? 피곤해질 때, 약해질 때 그 틈을 타서 공격하는 아주 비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비겁하게 공격을 해댄 거죠. 이것이 바로 누구의 기질입니까? 악마적인 기질입니다. 사탄의 전략을 우리는 여기서 엿볼 수가 있죠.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특별히 주의 백성들이 피곤했을 때, 약해져 있을 때, 고통당할 때 그 틈을 타서 기묘하게 공격하는 전술을 발휘하고 있는 아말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말렉이라는 한 족속 자체가 나쁘다, 그것도 있지만 구약을 통해서 신약의 영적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배후에 있는 사탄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악한 자의 배후에는 바로 마귀 사탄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예컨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면은 사탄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려고 일어나 다윗을 선동하여 이스라엘 수를 세게 했다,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라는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배후에는 사탄이 역사했다고 성경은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그 백성들을 약하게 만들고 거꾸로 뜨리고 공격하는 배후에 분명히 사탄의 충동질이 있었습니다. 아말렉은 사탄에게 이용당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아말렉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 배후에 있는 마귀 사탄의 전략입니다. 악한 모습입니다. 이 악한 자 하만은 그렇게 마귀 사탄에게 이용당한 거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사탄의 역사는 지금도 우리들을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탄은 지금도 자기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마귀 사탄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이 나라에도 우리 주변에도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격하고 악한 법안을 만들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조종하고 움직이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지금 이 현실에서도 하만이 있습니다. 그 하만을 이용하는 마귀 사탄이 있습니다. 사탄은 자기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을 향해 공격당할 때, 바리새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 공격할 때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므로 너희 아비의 욕망들을 행하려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자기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할 때에 자기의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악한 사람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 배후에 있는 사탄입니다. 우리는 하만의 조상 계획을 공부하면서 그 조상 배후에 있었던 사탄의 끊임없는 공격과 충동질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악한 자의 배후엔 마귀 사탄이 있습니다. 마귀 사탄은 결국 악한 자들을 조종하여 교회를 향해서는 복음을 전하기 어렵게 만들고 핍박하고 파괴시켜, 파괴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유경제민주주의 국가에 대해서는 그것을 파괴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도덕을 파괴시키려고 합니다. 윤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모든 것을 무너뜨려 파괴시키려고 하는 시도를 합니다. 그것은 악한 자들의 모습이요, 배후의 마귀 사탄의 모습입니다. 이 오늘날의 아말렉과 같은 사람들이 바로 공산주의자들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교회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정신을 차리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근신하며 지내야 됩니다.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마귀는 늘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만은 자신이 발의하여 교수대 법안을 세웠습니다. 누구를 매달려고 했던 것일까요? 모르드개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의 권력의 오만함 때문에 그는 교수대를 세웠습니다. 그는 그 교수대 법안을 발의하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내일 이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